설탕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10가지 사실. 1. 설탕은 원래 귀족만 먹을 수 있었다. 중세 유럽에서 설탕은 매우 희귀한 사치품이었으며 왕족과 귀족들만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. 2. 설탕은 중독성이 있다. 연구에 따르면 설탕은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시켜 마약과 유사한 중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3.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식품 중 하나다. 전 세계적으로 연간 1억 7천만 톤 이상의 설탕이 소비되며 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사용된 조미료 중 하나입니다. 4. 설탕은 방부제 역할도 한다. 높은 농도의 설탕은 미생물의 성장을 억제하여 잼이나 캔디 같은 식품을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합니다. 5. 과일에도 설탕이 많다. 바나나, 포도, 망고 같은 과일에는 천연 과당이 풍부하여 일부 과일은 초콜릿보다 더 높은 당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. 6. 콜라 한 캔에는 각설탕 10개 이상이다. 탄산음료 한 캔에는 약 39g의 설탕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각설탕 10개 이상의 양입니다. 7. 설탕이 과다 섭취되면 노화를 촉진한다. 설탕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콜라겐과 결합해 주름을 증가시키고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. 8. 설탕을 많이 먹으면 면역력이 떨어진다. 설탕은 백혈구의 활동을 둔화시켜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9. 설탕은 에너지원이지만 과다 섭취 시 지방으로 변한다. 설탕은 빠른 에너지원이 되지만 남는 당은 지방으로 저장되어 비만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10. 설탕 없이도 단맛을 느낄 수 있다. 스테비아, 자일리톨 같은 천연 감미료는 설탕보다 낮은 칼로리로 단맛을 내며 대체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설탕은 우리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식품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많은 설탕을 섭취하시나요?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